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홀남매 대장을 맡고 있는 이정훈이라고 하울시다.
홀남매 키를 맡고 있는 이종입니다.
키? 왜?
내가 장가버리면 끝.
오늘 먹을 음식은 말이죠, 명랑 핫도그.
명랑! 제가 얼마 전에 명랑 핫도그를 세 개를 먹었거든요?
또랑또랑 명랑 명랑 핫도그.
진짜 맛있더라고요.
어떻게 이걸 세 개를 먹냐?
저 오늘 이거만큼 먹을 수 있는데요?
다? 개소리 하지 마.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일단 이거는 점보 핫도그예요.
하겐다즈 케첩 뿌릴게요.
나 원래 안 뿌려 먹는데.
뿌리지 마 그럼 안 줘.
저거.
점보 핫도그입니다. 이거 옆 이거 사이드에 감자인가요?
예.
음, 맛있어 오빠.
아, 됐어. 아, 싫다고.
음, 뭐야?
제말 미쳤다니까 이거. 음. 진짜 맛있지?
음, 오늘 마실 것은 트레비. 아 싫어, 추잡한 짓 하지 마.
아, 왜? 아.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 아, 왜 이렇게 파, 저쪽 파를 먹으면 되잖아.
가능이야?
아니, 이걸 왜 못 먹어? 전보가 맛있어, 전보가.
전보?
응. 풀 사이즈.
나? 그런데요.
얘가 저 내일 아침에 해준대요.
뭔지는 안 알려줄 거야. 궁금하지?
아니?
뭐 먹고 싶어?
만 칼로리.
오, 오향장육 이런 거?
응.
멘보샤 해줄까?
어.
이연복 선생님한테 배워왔거든.
진짜?
응. 친해.
음.
그거 식, 그거 식당 이름 뭐였지?
신고 가능.
수란?
먹는.
목련? <laughs> 수란.
그 다음에
아 기다려. 같이 먹어. 왜 이렇게 빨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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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애가 막 확확 빼고 먹네.
아, 빨리 먹자. 근데 왜 같이 먹어야 돼?
<laughs>
<laughs> 어이없어. 이 치즈로서 빨리 먹어야 된다면 이건 뭐냐면
우와. 치즈 한 입만 줘라. 치즈 한 입만.
음.
뛰어난 거 한 입만.
아, 아,
<laughs> 아잉.
왜 깝쳐 오늘?
아! 테이블 박았어.
음, 음. 야, 하자 빨리. 신조. 얘 깝, 안 깝치다 하자.
시작합시다. 진짜 다 먹고 하자.
피디가 먹느라고 안 하네. 아, 진짜.
왜 이렇게 추잡스럽게 먹어? 지저분스럽게. 더러워 죽겠네. 아! 아! 홀남매가는 신조어 퀴즈!
일 번 핑프.
응. 저요! 핑거 프린세스. 음. 검색하지 않고 물어보는 족속들을 이르러 칭함.
존나 카리스마 있어.
진짜?
정답.
언니, 코 어디서 했어요? 이런 거.
나 핑크 프라이드라고 하려 했는데. 홀리 일 점. 지는 사람 뭐 할래? 소원 들어주기?
그래?
그래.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펜아저.
어?
펜아저.
팬, 아저씨, 저리가.
땡.
팬 아저? 팬티 입고 아저씨 <laughs> 이상한데?
아, 다시!
팬티 벗고 <laughs> 아저씨.
팬, 아이콘. 아이돌! 팬 아이들?
팬? 팬.
힌트 나갑니다.
예.
팬 아니어도.
팬 아니어도 좋아.
팬, 팬 아니어도? 이 팬?
음.
아니, 팬들, 팬.
팬, 팬, 팬.
구독자 팬. 어, 너무 어려운데, 이거?
너무 어렵다.
패스합니까?
예.
아니, 아니요.
어, 팬 안, 팬 아니어도?
팬 아니어도 좋아.
했잖아. <laughs> 뭐 이렇게 좋아? 기분이 좋아? 아, 너무 어렵다 이거. 못해 나는. 누나 가능?
응.
정답은 팬 아니어도 저장.
나 이거 알았어. 저장이라는 게 딱 알았어.
다음 문제 주세요.
알잘딱깔센.
뭐?
알, 잘, 딱, 깔, 센.
알, 잘, 딱, 깔, 센.
옙.
아, 알아서 잘해라.
잘 따까리야?
따가리야. <laughs> 아, 잘하고.
아, 알아서 잘하고 딱 부러지게 깔, 깔끔하게 센스 있게.
정답.
왜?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맞지 그러면? 맞지.
딱 떨어지기라며.
일 대일.
자, 다음 문제입니다. 별 다 줄.
응! 아, 예, 예.
아, 아, 홀동! 홀동! 이름 먼저 이름 내가 먼저 해줬다.
내가 먼저 응! 이랬잖아.
별걸 다 주려.
음, 정답입니다.
이 대일입니다.
별도 다 따다 줄게 이건 줄 알았는데. 별도 다 따다 줄게.
자, 다음 문제입니다. 최최차차.
홀동. 최애, 최고, 차명계좌, 찾자. 어려운데?
어휴.
최최차차?
힌트 나갑니까?
네.
최애는 최애고 차, 차.
차에는 차에다.
아, 아, 저요, 저요!
에?
최애는 최애고 차은우는 차은우다.
예. 정답입니다.
와!
<laughs> 이건 어쩔 수 없이 그냥 차은우 오빠를 보면 드는 생각을 말하죠.
내또출.
아!
예.
네티즌 또 출동.
땡.
허경.
예.
내, 내 다음 또라이 출연.
네네치킨 또 출동.
땡.
네네치킨 또래오래.
헉, 출장오리.
<laughs>
내가 또 출근해요. 내가 또 출근했다. 내일 또 출근한다.
와,
와!
정답입니다.
똑똑하네 누나.
역시 싸긴 싸지.
삼 대 이예요.
소원이라 했다.
막 머리 삭발하기 이런 거 안 돼. 눈썹 밀기 이런 거 안 돼.
그런 거 안 해.
다음 문제. 비담.
비 내리는 호남선 담백한 손칼국수.
<laughs> 비네리 비밀스러운 담배?
홀남에서 이걸 담당하고 계신 분이 누구십니까?
비.
저요! 홀동!
정답.
비주얼 담당!
정답.
왜 꿀팁 이러고 안 말해?
저요! 홀동! 엠멜이 삼 대 삼입니다. 와! 누나!
응?
목구멍 찔렀어. 다음!
오저치고.
오늘의 저녁은 치킨으로 골랐다.
아, 오늘의 저녁은 치킨으로 고!
정답입니다.
야, 이건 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사 대 삼.
만반잘부.
잘, 잘부?
예.
만두집 잘생긴 부자 오빠 만나서 반가워! 잘 부탁해!
정답입니다.
졌어.
제 소원은 뿌링클 치즈볼 두, 두 개
응. 두 팩? 오케이.
시켜주는 겁니다.
네.
지금.
지금? 와, 누나 똑똑하다. 인싸네?
그럼 싸빈싸
요즘 애들이네. 신세대구나.
뿌려 맛있냐?
응. 안녕히 계십시오.
뭐야. 뿌려지. 네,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어머니.
오늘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홀리 드라마 좋아요 버튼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드론도 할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